자, 안녕하십니까. 이시면의 주식뉴스공장 9월 7일 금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거래일 기준으로 이제 다음 주 4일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시장이 상당히 선물 쪽은 요동을 쳤어요. 선물 쳤고 전일에 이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너스 3%대 전후 거의 뭐 4%까지 급락 부분들이 좀 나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합지수는 삼성전자하고 전기전자 쪽은 비탄력적으로 움직였습니다만은 그 외에 산업재 섹터는 상당히 고르게 반등 부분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대별로 어떻게 움직였고 외국인들이 어떤 주력 섹터 부분하고 종목군들을 추가 매수 부분들을 했는지 이걸 보면 다음에 우리가 외국인들이 그릴 수 있는, 그려지고 있는, 우리가 100%는 알 수는 없겠지만 대략적인 윤곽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그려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대로 보면 오늘 뭐 어제 오늘 모닝 브리핑에서도 얘기를 드렸다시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이 나왔죠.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아침에 시가 부분에 갭하락 부분들이 나왔는데 오늘 외국인들 특히 선물 쪽의 움직임이 상당히 요동을 쳤어요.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한 1000계약대에서 그러더니 장중 오전장에 3000계약까지 쑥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오전장에. 그러다가 다시 마이너스 1000계약, 그리고 장 막판에는 2000계약 정도의 순매수로 오늘 위아래로 요동친 것만 하면 한 두 번 정도 거의 뭐 마이너스 1000에서 3000, 그러나 다시 마이너스 1000에서 2000대까지 매수가 들어오면서 3000, 4000계약 정도 전후를 두 번 정도 롤러코스터를 태웠습니다. 아침에 이제 시가 부분들이 약한 것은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약세 부분도 있겠습니다만은 트럼프가 일본 같은 경우에 오늘 오전장에 마이너스 1% 이상의 급락 부분들이 나왔어요. 지금 캐나다 협상 관련된 부분들이 아직 마무리가 안 됐죠. 빠르면 주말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주말에 그 중국 관세 어떻게 될 것인가 불확실성 부분들이 있는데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부분 한편 드는 게, 오늘 일본 지수가 1% 이상의 급락에 나온 요건 자체가 트럼프가 일본과의 무역협상, 최근에 이런 얘기를 한번 드렸어요. 트럼프하고 아베하고 얘기 중에 트럼프가 이런 단어를 한마디 꺼냈습니다. 우리는 잊지 않았다. 진주만 공격을 잊지 않았다 라는 얘기를 갑자기 하면서 아베 총리가 약간 당황했던 그런 케이스가 제 기억으로 한 2, 3주 정도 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본이 1% 이상의 급락 부분이 나왔던 것은 미국과 일본의 무역 분쟁, 긴장감. 그러면 순서상으로 보면 중국이 제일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캐나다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EU도 남았고 일본도 남았고, 중국은 중간선거 전까지 10월 달까지 끌고 가면서 중간선거 전에 뭔가 강한 모습을 만들려고 하는 드라마틱한 모습을 하지 않을까라는 걸 1차적으로 한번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고, 관세 공청회가 끝나면서 시스코라든지 HP 일부 기술 업체들이 그쪽에 무역 관세 부과하지 말라는 서한 부분들 전달했다는 것도 일단 체크를 좀 해두십시오. 그래서 마이너스 1000계약 정도 선물이 시작했는데 오전장에 중국의 인민은행이 중기유동성 지원 창구를 통해서 금융시장에 거의 한 30조, 29조 정도 유동성을 공급을 했어요. 오늘 종가상으로도 보면 상해가 0.4% 정도가 플러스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상해도 마이너스권에서 쭉 반등 부분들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선물이 같이 동반 상승이 나왔고, 상해가 다시 마이너스권으로 떨어지니까 여기에 외국인들이 선물 가지고 같이 요동치는, 그래서 막판에 상하이 종합지수는 0.4% 정도 상승 부분들이 진행이 됐다. 그래서 상해의 움직임과 일본의 움직임에 우리나라 선물의 마이너스 1000에서 3000, 마이너스 1000에서 2000 계약 정도의 큰 상승 파동과 하락 파동 부분들의 변동성이 진행이 됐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죠. 그리고 오늘 모닝 브리핑에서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구리 가격은 어떻게 보면 이쪽 시장에서 산업의 인덱스 역할 부분 한다는 얘기를 드렸죠. 2.6 정도 됩니다. 구리 가격의 인덱스가. 근데 우리가 이제 그 달러 인덱스도 보면 95선에서 overshooting 부분들을 얘기를 좀 드렸었죠. 그리고 overshooting 나온 다시 95선에서 지금 이번 달에 FOMC 회의가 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꺾이지는 않아요. 중요한 것은. 근데 이제 이번 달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 됐는데, 뭐 다음 주에 뭐 베이지북이라든 이런 부분들의 다음에 무역 전쟁 때문에 계속 관망세가 천천히 유지가 되고 있죠. 구리 가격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구리 가격이 최근 약세 부분들이 계속 나왔죠. 글로벌 시장이 이렇게 무역 분쟁 부분들 하다 보니까 구리 가격이 2.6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2.5 정도 하회되면 관심권이 상당히 저평가 매력 부분이 상당히 커질 수 있는 가격대에 진입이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고 싶습니다. 상해 종합지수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남아 있습니다. 완벽하게 해결된 건 아닌데 지수가 상당히 선반영됐다는 측면 부분하고 2천억 달러가 우리가 재료 노출 부분들은 거의 뭐 노출이 됐다고 봐도 크게 틀리지는 않겠죠. 그래서 상해 종합지수하고 구리 가격이 전저점 부분, 저점 구간에 진입이 좀 되면서 서서히 되돌림 파동, 방향성 부분들을 체인지할 준비 부분들에 대한 그런 구간에 진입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 첫 번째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지수의 외국인들이 지금 7월부터 현재까지 8월, 9월까지, 8월 거의 9월까지 1조 5천억 정도 매수 들어왔다는 얘기를 드렸어요. 물론 오늘 외국인들이 거의 7천억 가까운 매도 부분들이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금액의 움직임 부분 보면 이제까지 1조 6천억 가까운 매수 부분도 들어왔다고 오늘 7천억 나왔기 때문에 형식상으로 보면 뭐 1조 원 이하로 다시 내려가는 모습들이 나오겠죠. 하지만 거기에 그 종목군 수급 부분들 보시면 오늘 7천억 정도의 거의 90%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예요. 외국인 매도가 6,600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 여기에 반해서 코스닥 레버리지, 지난번에도 우리가 7월 중순 정도에 외국인들이 코스닥 레버리지 매수 들어오네요. 제가 마감 브리핑에서 두 번 계속 코멘트를 드리면서, 자, 코멘트 들어갑니다. 코멘트 들어갑니다. 코스닥 레버리지 외국인들 매수 들어오네요. 매수 들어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마감 브리핑에서 두 번, 세 번 얘기 드렸던 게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또 반대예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는 6,600억 정도 매도가 나왔지만 반대로 코스닥 레버리지는 또 매수가 들어왔어요. 체크하셔야 됩니다. 중국 증시에도 올해 16% 정도 하락이 나왔지만 외국인들이 그 중국 증시에 접근했던 자금이 작년도가 293억 달러인데 올해 지금 8월 달까지 310억 달러라고 이미 매수가 전년도 금액 부분들을 넘어섰다라는 얘기를 드렸죠. 이 부분도 같이 체크하셔야 돼요. 왜? 단순히 우리나라 지수만 하나만 보고 시장 자체를 판단하는 것은 큰 오판 부분들을 할 수 있어요. 왜? 글로벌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하나 지수만 보고 자금 운용하지 않아요. 절대 하지 않아요. 그러다 해서 뭐 글로벌 지수만 보는 게 아니라 채권도 보고 원자재도 보고 거기에 부가적으로 주식도 같이 보면서 글로벌 자금의 매크로 부분들을 운영하는 거지 우리 하나만 보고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가 4배 이상 상승 부분들이 진행되면서 상승에 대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이고 쌍봉까지 만들면서 시세가 좋았던 거, 우리가 그쪽은 나중에 다시 올라갈 겁니다. 다시 올라갈 건데 기운이 1차적인 슈팅 부분의 기운이 상당 부분 소진될 수 있는 가능성 부분들 계속 코멘트 드렸죠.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는 작년 3, 4분기, 4, 4분기 때 계속 같은 얘기를 드렸어요. 아무래도 그런데 이 얘기를 자꾸 드리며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가지고 계신 분들 불편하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얘기를 좀 드려야 되겠죠. 왜? 삼성전자 액분 부분 할 때, 그 다음에 이쪽 섹터 실적 부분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바뀌고 있어요. 흐름이 주도주가 그쪽 섹터는 제가 오늘 마감 브리핑 장중에 흐름 부분들을 보면서 한 구절이 예전에 영화 중에 참 재밌게 봤던 명대사가 있었던 관상이라는 영화 아마 기억나신 분 있을 것일 거예요. 보신 분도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송강호 씨가 마지막 장면 부분에서 어떤 대사의 명대사가 나왔냐면 자기가 이제 인생 부분들을 살면서 관상은 잘 보니까 자신감도 가졌지만 이런 얘기 나옵니다. 인생을 사람의 관상만 보았지 시대의 흐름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제가 이건 제가 좋아하는 구절인데, 바닷가에 가보면 파도는 눈에 보이죠. 종목군 상승이라서 상승을 주도했던 섹터들은 종목군들은 아까 4배, 5배 올라간 종목군들은 그냥 보인단 말이에요. 아, 강세했던 종목군들. 근데 파도만 보고 바람은 보지를 못한 거죠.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이죠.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인데 우리는 파도만 보고 바람은 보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사람 관상만 봤지 시대의 흐름을 보지 못하는 거죠. 글로벌 전체적인 움직임 자체의 트렌드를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왜? 우리나라 자금도 그 선상에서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부분에서 다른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오늘도 보시면 외국인들이 거의 7천, 6,700억 정도가 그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매도가 나왔는데, 뭐 현대건설이라든지 기아차라든지 현대엘리베이터라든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코스닥 150 레버리지라든지 남북경협, 저는 의외로 클 것 같아요. 정말 의외로 클 것 같아요. 절대 작게 보시면 안 됩니다. 불과 석 달, 넉 달 전에 여러분들 특별방송 부분들을 뭐 계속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그 내용 부분들 또 계속 여러분들 시간 지나 또 잊어보면 또 다시 듣고 찾아서 듣고 이런 부분들을 하시면서 중심점이 바뀌질 않았어요.
파도가 죽은 것 같지만 뒤에서 바람은 계속 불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단지 지금 파도로만 크게 보이지 않는 것 뿐이에요. 바람은 계속 이 트렌드 쪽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부분이고, 글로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쪽 산업재 사이클 부분들, 오늘 보시면 건설, 기자재, 그 다음에 조선 이 부분도 아침에 반등 부분 나왔죠. 이쪽 섹터들 철강도 마찬가지고 계속 순환매 부분들 돌아요. 계속 순환매. 은근슬쩍 조금 조금씩 저점 부분들 계속 올리고 있는 걸 이걸 보셔야 돼요. 파도만 보지 말고 파도만 보고 바람을 보지 못해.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입니다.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이라는 얘기를 꼭 다시 한번 좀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남북 경협 관련된 종목군들 현대엘리베이터가 10% 정도, 제가 이제 그 남북 경협 관련된 부분들이 여러분들 1차 끼는 종목군들이 움직이고 있지만 2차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서서히 포착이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2차 종목군들이 진짜예요. 그 종목군들이 진짜예요. 물론 그 1차처럼 끼는 지금 별로 없죠. 왜? 끼는 종목군들이 더 크게 움직이고 변동성이 있다 보니까 눈에 더 많이 띄어요. 하지만 진짜 승부수는 2차 종목군의 실적을 가지고 모멘텀, 실적하고 모멘텀하고 기대감 부분들을 가지면서 플러스 알파 부분들 만드는 종목군들이 서서히 워밍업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되어지고 있다는 여러분들 그 부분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건설, 건자재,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기계 쪽 현대엘리베이터, 현대로템, 남북경협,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 여기에 구리도 저점 부분들 만들어가면서 산업재 사이클 관련된 종목군들, 그 다음에 뭐 통신주들, 5G, 뭐 DMZ, 가스관, 남북경협들, 이 파동 자체가 5G가 되면 4차 산업혁명 부분도 우리가 작년에 뭐 올해 계속 얘기가 나왔지만 별로 안 움직인 것 같죠. 그런데 전에는 1차가 기대감을 움직였다면 2차가 실질적인 인프라 건설 부분들이 됐을 때 이제 산업으로 들어옵니다. 산업으로 들어오고 우리가 이제 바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전에는 눈에 볼 수가 없었어요. 그냥 기대감으로 종목군의 배팅 부분들이 상승 파동이 나왔다면 이제는 내년 초반까지, 내년 상반기까지 인프라 건설 부분들이 되면 실질적으로 뭡니까? 5G의 영향권, 우리가 그때 기대했던 꿈꿔왔던 게 현실 속으로 들어오죠. 그러면 이때부터 다시 뭐가 들어오나요? 본격적인 상승 부분들이 들어와요. 이쪽 그 남북경협도 마찬가지예요. 1차 상승 부분들이 기대감, 그냥 드림이었다면 실질적인 경제 제재라든 이런 부분들이 서서히 하나하나씩 실타래 자체가 워낙 오랫동안 묶여있기 때문에 잘 안 풀리지만 하나하나씩 풀리면서 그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그때 뭡니까? 그 관련 종목군들이 2차 shifting, 어떻게 1파 눌림목, 3파 부분들이 크죠. 3파 파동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권을 키우셔야 돼요. 파도 지금 움직이는 것만 보지 말고 파도 뒤에 어느 쪽에서 바람 부분들이 더 크게 몰고 오고 있는가, 그 부분들.
장보고 4호가 대형입니다. 장보고 일반 대형인데 7월 중순, 7월인가요? 7월 중순 정도, 7월 중순 전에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자금 있으신 분들 더 사게 만들었다. 물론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못 가지신 분들은 약간 편차 부분들이 있겠지만 그때 있으신 분들은 과감하게 그때 저점 부분들 더 공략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로 한 13% 정도 올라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떤 그림 부분들이 머릿속에 그려지냐면 장보고 4호 대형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이 생각을 하세요. 최근에 저점 부분들 이게 바닥권에서 대형 매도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시라고 말씀드렸죠. 더 사시거나 그 얘기를 드렸죠. 오늘 또 추가 반등 부분들이 나왔어요. 추가 반등 부분이 나왔는데 지금 그 그림에서 저점에서 13% 정도 올라왔나요? 올라왔기 때문에 아, 여기서 꺾이지 않을까? 아니에요. 전고점 넘길 그림 부분들을 그려놓으셔야 돼요. 코스닥 지수 자체가 6개월, 7개월 동안 변동성 부분이 나와서 관세라든 이런 부분들, 물론 삼성전자가 다소 위축되는 모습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다소 위축되는 게 지수는 좀 느리게 가겠죠. 하지만 그 장보고 대형, 일반 대형 4호가 전고점 넘어갈 그림 부분들이 저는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는 얘기를 드리는 것처럼 종합지수 3000하고 그 다음에 코스닥 1000 부분에 대해서 변동성 없어요. 단지 지금은 계속 소음 부분도 있다 보니까 가지 못하고 그렇게 움직이는 거지 그 모습에 대해서는 전혀 변동사항 부분이 없습니다. 처음에 기본 3년 정도의 파동 부분들이 움직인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이제 1년 지났어요. 그 움직임을 보면 전혀 변동사항이 없다. 그래서 오늘 9월 7일 아침 모닝 브리핑에서 필청취 부분들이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관상에서 오늘 관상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관상에 그 사람의 관상 하나의 외면만 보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시대 흐름 부분들을 보지 못했다. 그 사람의 관상만 보았지 시대의 흐름은 보지 못했다. 파도만 보고 바람은 보지 못했다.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이건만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입니다. 그리고 시대의 흐름 부분들을 보려고 하는, 그래서 그 바람의 방향 부분들을 우리가 유추해 보면서 다음에 그림 부분들을 그려볼 수 있는, 장보고 1, 4, 5 대형이 전고점을 넘어갈 거가, 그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에요. 그 머릿속에 1차, 2차, 3차 부분들을 생각해 놓으면 이건 당연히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 부분들이고, 종합지수 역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사람 앞에 숫자 부분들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부분도 일시적으로 그런 하반기에는 약간 비수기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외의 종목은 산업재 섹터 사이클 부분들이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하락만 먹고 그 다른 쪽에도 반사 효과 부분이 나왔죠. 이런 흐름 부분들이 3분기 4분기의 흐름의 어떤 주도주 흐름의 섹터의 움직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9월 7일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